임인일주는 무슨 말을 자주 할까? 이거 진짜 대박 아이디어야. 한번 해보자. 창의적이고 실행력이 강함. 일단 부딪혀봐야 답이 나와. 행동파, 경험을 통해 배우는 스타일. 이건 이렇게 하면 더 잘 될 것 같은데. 끊임없이 개선하려는 성향. 이거 돈 될 것 같은데. 비즈니스 감각과 영업적 센스. 한번 제대로 만들어서 사람들한테 보여주자. 자신의 아이디어를 세상에 알리는 걸 즐김.
임인일주는 무슨 말을 자주 들을까? 진짜 추진력 하나는 끝내준다. 빠르게 실행하는 능력에 대한 감탄. 너는 항상 뭔가 새로운 걸 하고 있어. 다양한 프로젝트나 관심사에 몰두하는 성향. 내 말 듣고 있으면 왠지 설득당할 것 같아. 영업력과 설득력이 뛰어남. 조금만 더 깊게 고민해보면 어때? 빠르게 실행하는 성향 때문에 신중함이 부족하다는 지적. 너는 진짜 에너지가 넘친다. 활동적이고 긍정적인 성향.